사실 무당의 역할이 그래요. 제가 이제 금화아씨가 생각하기에는 내비게이션이거든요.
네.
무당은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이요. 음.
안녕하세요. 남양주점집 금화아씨입니다. 반갑습니다.
흔히들 이 어떤 무속 종교를 한마디로 이제 미신으로 여겨지시는 분들이 참 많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근데 희한하게도 정말 뭐 유명 정치인 분들, 유명 사업가 분들 이런 분들을 꼭 이 점술 하시는 분들을 꼭 끼고 어떤 무언가 결정을 하신다 그러더라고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무속업을 되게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점을 왜 봐야 할까?
음, 음.
점은 어떤 역할을 나에게 해줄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얘기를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약은 약사에게, 또 저기 진찰은 의사에게, 점은 무당에게.
<laughs> 그렇죠.
<laughs> 네. 네. 아니, 스스로 셀프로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렇죠.
그랬다고 이게 뭐냐면은요. 사실 무당의 역할이 그래요. 제가 이제 금화아씨가 생각하기에는 내비게이션이거든요.
네.
무당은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이요. 음,
이제 길을 안내를 해요. 좌측으로 가세요. 좌회전하세요. 그렇게 하는데 싫어!
네.
나는 우회전할 거야. 막 우회전을 해요. 자기가 셀프로 점 쳐놓고서는 <laughs> 왜 안 되냐 이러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보통은 이제 오시는 분들이 뭐가 힘들어가지고 오고 답답해가지고 그러세요. 그러면서도 이거 이래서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본인이 점칠 것 같으면 다 했지. 왜 이런 데를 왜 찾아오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음, 네.
우리가 병원에 가요. 근데 병원에 갔더니 폐렴인 거예요.
네.
근데 폐렴이요? 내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감기인데.
음,
의사를 못 믿는 거죠.
그렇죠.
그 감기약 먹었다고 안 나요. 초기에 가면은 진찰을 받고 약을 먹으면 금방 나을 수가 있는데 굳이 굳이 내가 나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혼자 이상하게 생각을 해서 그렇죠.
이제 고집을 피우죠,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미리 좀 점을 봐서 안내를 좀 받고 어떻게 하면 좋을지 이런 역할, 그런 참고를 좀 받는 게 좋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우리가 아침마다 일기예보를 보잖아요.
네.
일기예보를 왜 보세요?
이제 오늘의 이제 날씨, 내가 뭐 어떤 일을 해야 하거나 할 때 날씨를 봐야지 또 스케줄을, 네,
네. 그쵸, 그쵸. 내가 보기에는 와, 날씨가 너무 좋을 것 같아.
네,
근데 일기예보 보니까 막 비가 온다고 하고 태풍이 온다고 하고.
네,
그러면은 미리 우산도 준비해 가고 또 햇볕이 막 너무 뜨거워.
그렇죠.
그럼 선크림도 좀 더 많이 바르고 양산도 준비해 가시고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안내 역할. 네, 그 무당은 내비게이션입니다.
아, 내비게이션.
예, 예. 그런 역할을 좀 참고를 하시면은 굉장히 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하시기도 해요. 이 무당집에 와가지고 얘기를 듣고 가면은 다 해결되는 거 아니냐.
네.
근데 그 말씀은 항상 그렇게 말씀을 드려요. 저는 무당이 해결은 못 시켜드려요.
음,
근데 다만 해결책을 제시는 해드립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병원에 가서 진찰을 받고도 처방전을 받잖아요. 처방을 받았어요. 약을 드세요. 아니면 수술이 필요하십니다. 근데 그 약을 처방전을 받아놓고 먹는지 안 먹는지 그거는 본인이 알아서 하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약간 좀 그런 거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어떤 인간의 영역을 그 이상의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제가 무언가 내 앞날을 좀 맡기고 싶고 어떤 선택에 의해서 판단에 의해서 맡기고 싶고 하다 보니까 그렇게 또 찾게 되고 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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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쨌든 지금도 이렇게 방구석에서 유튜브만 보시고, 와, 나한테 무슨 운이 있나, 물론 궁금하니까 찾아보시겠죠. 내가 왜 이렇게 힘들고 뭐가 안 풀리나 머리만 쥐어뜯지 마시고, 또 뭔가 답답한 문제가 있다 하시면 가까운 선생님한테 좀 이렇게 노크 좀 해보시고 찾아가 보셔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하면 이제 해결이 되실 수 있는지, 또 어떻게 좋은 운이 나한테 내 앞에 있는지 이런 것도 좀 잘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